소인의 칭찬은 허례이며 그의 기쁨은 아첨과 탐욕의 산물입니다. 소인에게 미움을 받는 편이 더 낫습니다. 욕망에 빠지는 병은 치료할 수 있으나 이치를 고집하는 병은 고치기 어렵습니다. 진실된 꾸지람이 위선적 칭찬보다 낫습니다. 이익보다 무서운 것은 명예에 대한 집착입니다. 남의 나쁜 말은 숨겨진 것이어도 믿고 선한 향기는 드러나 있어도 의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첨은 겉으로는 부드럽고 다정하지만 보이지 않게 사람의 중심을 흐립니다. 현명한 사람은 공격보다 신중한 침묵을 귀하게 여깁니다. 사람의 마음은 고마움을 쉽게 잊고 섭섭함은 오래 품습니다. 남의 허물은 쉽게 퍼뜨리면서 그 사람의 선행은 의심합니다. 아첨은 사람의 중심을 흐립니다. 고요하고 깊은 연못에는 물고기들이 모여듭니다. 급류에는 아무도 머물지 못합니다.